자, 지수함수 유형 1번입니다. Fx가 3분의 1의 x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했는데, 자, 3분의 1의 x승을 보면 우선은 그래프를 좀 그려보겠습니다. 자, x에 0을 집어넣어주면 0,1을 지나고 1 집어넣어주면 3분의 1을 지납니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역수니까 3을 지난다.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자, 정의역은 x값에는 양수, 0, 음수 다 대입할 수 있으니까 정의역은 모든 실수가 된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은 점점 내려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자, x1이 x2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x2가 더 크면 fx1하고 fx2는 누가 더 크냐? fx1이 더 큽니다. 감소함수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은 증가함수라는 뜻이기 때문에 니은 틀렸다. 자, 그 다음 디귿은 0,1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디귿은 맞습니다. 리을은 점근선은 여기 있는 x축이 x축. 식으로 따지면 y는 0, x축입니다. 그래서 리을도 틀렸다. 미음은 y는 3의 x승하고 y축 대칭이라 했는데 y축 대칭은 x보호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3분의 1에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줘버리면 3의 x승이 되기 때문에 이거랑 x축 대칭, y축 대칭 맞습니다. 그래서 미음도 답이다. 답은 디귿하고 미음이 되겠습니다.